바이브 코딩 도구를 이용해서 간단하게 만들어 보는 건 있지만 이 상태로 이제 업로드하면 실제 서비스로 쓸 수 있거든요. 이 사용량을 확인하기 위해서 뒤에다가 Blocks Live라고 추가해주면 사용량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인공지능 알려주는 선생님 코난쌤입니다. 오늘은 클로드코드 완벽 가이드라는 책을 좀 소개해드리면서 제가 요즘에 cursor랑 Claude Code를 이용해서 어떻게 바이브 코딩 하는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서비스를 하나 만들었는데 AI 증명사진 생성기라는 서비스예요. 사진을 이렇게 올리면 이렇게 증명사진으로 만들어주는 그런 서비스입니다. 여기 이제 광고도 붙여서 어느 정도 API 비용이 보존될 수 있도록 그렇게 했고, 네, 구글 클라우드 솔이나 이런 데 들어가서 API 비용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도 좀 확인해 볼 수 있고요. 네, 지금 1만 원이 나왔습니다. 12,000원 정도 나왔는데 광고 비용은 얼마가 나올까요? 지금 광고 비용 <laughs> 1.7달러 나왔습니다. 지금 광고비가 많이 나올지 API 비용이 많이 나올지 한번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걸 한 번씩 이렇게 광고 클릭 좀 해주시고 이 링크는 제가 더보기란에 남겨놓을 테니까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잠깐 서비스 소개해드렸고 요거랑 비슷한 서비스를 한번 지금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 뭐로요? Claude Code로요. 제가 이제 막 녹화를 하다가 보니까 또 마이크를 끄고 있다는 사실을 알았어요. 그래서 급하게 마이크를 켰고 어떻게 했냐면 plan.md에서 이렇게 먼저 계획을 쭉 추가했습니다. 사진을 넣으면 증명사진으로 바꿔준 내용을 만들 거야. API는 내가 키를 제공할 거고 모델은 이걸 사용해줘. 그래서 모델을 이렇게 명시해줬고요. 다음 기능들이 필요해. 그리고 구현이 어려우면 추가적으로 질문해줘. 네, 크레딧 기능, 그리고 이용 시 크레딧 차감하고 그리고 관련 문서, 이렇게 세 개를 추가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넣고 이 계획에 따라서 웹앱을 제작할 거야. React를 사용해서 만들어줘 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계획과 이 프롬프트에 따라서 이제 계획을 짜기 시작하고요. 이때 이제 주의할 점이 바로 allow 모드를 이용해서 한 번에 다 만들지 마시고 플랜 모드를 이용해서 Shift tab을 이용해서 플랜 모드를 이용해서 먼저 계획을 짭니다. 그래서 이렇게 계획을 짜신 다음에 이 계획을 다시 수정을 하고 수정한 작업을 거쳐서 완벽한 계획을 짜고 나신 다음에 그 계획에 따라서 실제로 Claude Code가 작업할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이 Claude Code 가이드 이 책에도 그런 얘기가 굉장히 많이 나와 있어요. 네, 그래서 진짜 중요한 부분이 바로 이 플랜을 짜는 것.
우리가 이렇게 이런 개발 계획들을 짜는 것, 우리가 이제 PRD라고 하기도 하고 뭐 코드 설계도라고 하기도 하는데 저는 PRD는 조금 너무 장황하다고 생각을 해요. 뭐 실제로 개발할 때랑 이제 운영할 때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PRD를 만들고 그걸 기반으로 다시 이제 코드 명세서나 설계도를 또 추가할 수가 있는데 일단은 이제 간략하게 코드 설계도만 이렇게 만들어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SNS 공유 기능을 추가해 달라고 했어요. 나머지는 빼고. 그리고 DB가 안 썼으면 좋겠는데 URL 파라미터 형태로 하면은 어느 정도는 약간 정보를 제공할 수 있거든요. 이 방법을 좀 쓰는 식으로 한번 짱구를 굴려봤습니다. 다시 계획을 이렇게 짰고 이 계획대로 진행해 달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이제 캐시에서 권한 문제가 발생을 해서 오류가 좀 났고요. 컨트롤 O를 눌러서 이제 지금 이 부분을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캐시 문제 수정해 달라고 이렇게 권한을 요청을 해서 제가 동의를 했고요. 지금 설치를 하고 있는데 얘가 지금 저는 Claude Code Pro, 그러니까 20달러짜리를 쓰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 많은 토큰량을 쓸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터미널을 하나 추가를 하고 얘는 여기서 실행이 되고 있고 여기에다가 이 사용량을 확인하기 위해서 npx cc usage 그리고 latest 이렇게 Claude Code 사용량을 확인할 수 있도록 지금 그래서 이렇게 npx cc usage 그 최신 버전 설치를 하면 지금 얼마만큼 사용하고 있는지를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소넷을 이 정도 사용을 했어요. 지금 제가 20달러짜리 쓰고 있는데 60달러 넘게 썼네요. 그래서 만약에 지금 5시간 블록으로 사용할 거기 때문에 지금부터 시작해서 5시간을 확인하려면 이렇게 뒤에다가 blocks live라고 추가해주면 지금 이렇게 사용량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세션에서 이 정도 사용을 하고 있고 4시에 시작을 했고 9시에 종료가 될 것 같아요. usage는 3% 썼으니까 그렇게 많이 쓰진 않았고 프로젝트에서는 이 정도 쓰고 있네요. 네. 자, 설정 파일도 이제 yes 하고 다 yes yes 해가지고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창으로 네, 지금 photo ID converter라고 나와 있고 여기에 코드들을 생성하고 있죠. 그래서 Claude Code만 쓰면 이렇게 어떤 코드들을 생성하는지 좀 알기가 어려운데 이 cursor를 이용해서 여기에 어떤 내용들을 추가하는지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라이브러리들 가져온 거고요. 여기에서 app.tsx 네, 이 부분 지금은 이제 기본 상황이네요. 아마 수정을 하겠죠. 그리고 이 부분에서 이제 크레딧 관련된 부분 tx 네.
이렇게 하나하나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아직은 뭐 기능이 거의 구현되어 있지 않은 상황이고 여기에서 이제 package.json을 보시면 우리 파이썬에서 그 requirement.txt 쓰는 것처럼 실제로 어떠한 버전들을 쓰는지 여기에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문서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나중에 이제 배포할 때 서버 상황에 맞게 또 변환이 필요한 경우가 있어요. 지금은 이제 이대로 그냥 쓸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쓰고 Gemini 연동 서비스도 만들고 있어요. service.gemini api.ts. 이거를 이제 command 키를 누르고 이렇게 마우스를 갖다 대시면 클릭해서 여기서 확인해 볼 수 있어요. 지금 CLI에서 확인해 보긴 좀 힘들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아, 모델이 잘 들어갔구나, 이런 것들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지금 프롬프트가 지금 이쪽에 들어가 있는 것 같네요. 네, 벌써 한 5개 정도가 완성이 됐고 지금 토큰 사용량은 이 정도가 됩니다. 이제 1초마다 이걸 업데이트 해줘요. 사용량에 대해서. 그 다음에 또 result display 또 command 키 이용해서 클릭해서 들어가 보면은 이렇게 만들었고, 우리가 뭐 React 문법을 좀 이해하시면 좋은데 이 부분은 연결을 위해서 이제 기능 사용을 위해서 가져온 내용들이고, 그리고 사실 이제 React 문법의 대부분은 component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component랑 그리고 HTML 재사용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return 뒤에 HTML 이렇게 들어가고, 그래서 증명사진 만드는 이제 HTML 부분들이 있고 나중에 이제 result display가 이제 연결이 되겠죠. 이거에 이제 화면이 다시 그 메인 페이지로 들어가거나 뭐 app.tsx로 들어가거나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 줄줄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처음에 이제 코드를 모르시는 분들이 보시면 어, 너무 헷갈리는데 라고 생각되실 수 있어요. 그런데 이제 하나하나가 이제 레고처럼 블럭이 맞춰지는 그런 방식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좀 이해가 쉽고요. 자세한 사항, 뭐 React 문법이나 이제 바이브 코딩에 필요한 간단한 문법들 이런 것들은 제가 바이브코딩캠프를 이용해서 소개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이거는 제가 속해 있는 AI Friends 산하 교육 AI 연구회에서 커리큘럼을 계획을 해서 바이브 코딩을 감 잡고 개발 환경 설정하고 cursor를 이용해서 배포하는 방법, 데이터베이스 연동하는 방법, Supabase MCP를 쓰고 Firebase를 이용해서 연동하는 방법, Claude Code랑 Cursor 지금 쓰는 방법 중에 조금 더 고급적인 활용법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립니다. 네, 그렇게 해서 이제 프로젝트 완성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해봤고요. 온라인 과정은 이번 달 말까지 5만원의 특가로 제공해드리고 있고, 온오프라인은 온라인 과정을 포함해서 실제로 만나서 앱이 완성된 앱이 나올 때까지 멘토를 붙여서 4시간 정도 써서 앱을 완성을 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링크를 클릭을 해보시면 여기에 이제 저희가 속해 있는 학회로 나오게 되고 여기 바이브 코딩 캠프를 이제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제가 이제 오프라인 같은 경우도 이미 이제 확정이 돼서 대전역 근처에 있는 공간에서 할 수 있기 때문에 타지에서 오셔도 KTX로 빠르게 이동하실 수 있고, 그리고 다과 같은 경우는 만약에 30명이 되면 제가 성심당에서 빵을 좀 공수해 올 생각입니다. 네, 그렇게 좀 안내를 드리고, 온라인 과정 같은 경우는 제가 촬영을 하고 있는데 10월 13일 날 오픈을 할 계획이에요. 그래서 모집은 10월 20일까지 하고 일주일 동안 이제 공부해서 할 수 있도록 네, 그렇게 네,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거의 마무리가 돼가고 있고 app.tsx도 지금 업데이트가 된 것 같아요. 업데이트가 일어나고 있죠. 네. 그래서 구현을 하는 이 에이전트 하나가 쭉 이제 지금은 하고 있는데, 만약에 내가 여러 에이전트를 쓰고 싶다. 이 프로젝트가 커지면 커질수록 한 번에 만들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는 에이전트 여러 개를 이용해서 이제 서로 상호 보완적으로 작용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이제 앱이 실행됐다고 하는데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네. 했는데 오류가 나죠. 오류가 납니다. 지금 제대로 안 돼 있어요. 설치가 안 돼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오류를 복사를 하고 이렇게 붙여넣기 한 다음에 다시 한번 오류 메시지를 붙여넣기 해서 이제 요청을 해볼게요. context를 한번 정리해주면 좋겠죠. context를 한번 확인해보면, 취소 누르고 context 확인해보면 이 정도를 쓰고 있는데 계속해줘 이렇게 할게요. 오류 수정을 위해 서브 에이전트를 만들고 서브 에이전트가 오류를 찾으면 그걸 수정하는 것을 반복해서 오류가 도록 해줘. 이렇게 제가 서브 에이전트를 좀 이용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서브 에이전트를 이용해서 테스트랑 배포를 반복적으로 해볼게요. 네, 그래서 전용 에이전트를 사용을 할 거고, 여기에서 MCP를 갑자기 쓴다고 해요. Yes를 한번 눌러 볼게요. 네, 그래서 다시 이제 테스트 검증을 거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쳐서 나온 결과를 좀 확인해 보니까 이런 페이지가 나왔어요. 지금 이런 페이지가 나왔고, AI 스튜디오에 들어가서 API 키를 하나 발급을 받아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여기에 get API 키를 이용해서 키 만들기 하고, 여기에서 프로젝트에서 하나 YT API, 제가 자주 쓰는 프로젝트에서 하나 추가를 했고, 이제 Prettier에서 하나를 추가했습니다. 추가를 했고 이거를 여기 넣어서 넣고 이제 시작을 할 수 있도록 했더니 지금 유효하지 않다고 나오네요. 이상한데요. 지금 좀 뭔가 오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API 키를 이렇게 넣어서 하지 않고 직접 좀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다시 수정을 해야겠네요. 일단 다시 build를 하고 있으니까 테스트를 한번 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build했더니 또 오류가 발생하네요. 그래서 이렇게 또 오류를 수정하고 다시 하고 수정하고 다시 하고, 그래서 테스트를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TDD, Test Driven Development 형태가 이제 굉장히 많이 요청이 되고 요즘엔 또 스펙 중심으로 개발하는 방식도 또 대두가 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새로 고침을 해서 확인해 보면 실행 중이라고 나오고 API 키를 눌렀을 때 유효하지 않는다고 나오기 때문에 이 부분을 바꿔보겠습니다. 키는 .env 파일에 내 거를 추가해서 직접 불러 사용할 거야. 사용자가 API 키를 입력하도록 하지 않도록 해줘. 네, 이렇게 API 관련된 부분을 또 수정을 요청을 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하나 이제 추가적으로 요청하면 되고요. 크게 파일을 만들었는데 .env 파일에다가 이렇게 환경 변수 형태로 추가를 해볼게요. .env 파일에다가 여기에다가 제미니 키를 복사해서 넣겠습니다. 이렇게 추가를 했고요. Git ignore에다가 이제 추가를 해야겠죠. 여기 추가가 됐네요. 예, 추가가 됐고 새로 이제 화면을 한번 보면서 한쪽으로 이렇게 띄어서 보면서 어떻게 수정이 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UI가 제거가 안 됐죠. UI 제거를 한번 해볼게요. 네, 지금 UI가 바뀌었습니다. UI가 좀 바뀌었고 디자인은 좀 아쉬운 것 같아요. 디자인 한 번 더 수정을 해보고 이제 기능이 잘 작동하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환경 변수 변경사항을 적용을 한다고 하네요. 서버를 재실행해서 다시 실행을 하고 지금 여기에 아래 background task라고 떠 있는 부분을 엔터를 쳐서 확인해 보시면 지금 npm run dev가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엔터를 누르면 이렇게 보입니다. 근데 지금 조금 이렇게 깨져서 보여요. 그 부분은 약간 오류가 있는 것 같긴 한데 기능에 문제가 없고요. 사진 업로드해서 차은우 사진 한번 네, 열어보겠습니다. 열었고 이제 변환했을 때 이제 오류가 발생하죠. 지금 변환했을 때 API로 추론한 결과가 나오지 않아. 추론 부분은 코드를 다시 확인해줘. 네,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지금 여기에서 추론을 제대로 하고 있지 않아서 이 부분을 제가 코드를 추가적으로 요청을 하겠습니다. 나노 바나나 선택을 하고 여기에서 developer docs 부분을 선택을 하고 이 부분 코드를 좀 가져와 볼 건데, 여기에서 이제 코드를 get code 이런 부분이 있거든요. Get code, get code에서 TypeScript로 이렇게 가져올 수 있어요. 그러면은 이쪽에 불러오는 방법이나 등등이 나와 있기 때문에 요거를 이제 복사를 해서 얘한테 이렇게 추가를 하겠습니다. 붙여넣기를 하시면은 이렇게 붙여넣기가 됐고요. 그리고 Shift Enter를 누르면은 줄이 바뀝니다. 근데 지금 제 컴퓨터가 좀 이상한지 Shift Enter를 누르면 바로 그냥 엔터가 되더라고요. 키보드가 문제가 있는지 좌우지간에 이렇게 해서 API 방식을 불러오는 코드를 다시 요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공해 주신 코드를 바탕으로 수정을 하는데요. 보면은 여기에 조금의 차이가 좀 있을 거예요. 이게 공식 문서니까 이제 이걸 기반으로 수정을 해달라고 요청을 하는 게 가장 이제 편리한 방법입니다. 네, 지금 수정이 좀 됐고 다시 한번 제가 새로 고침해서 확인을 해볼게요. 네, 여전히 지금 오류가 발생해서 이 부분을 수정을 다시 한번 요청해 보겠습니다. 지금 너무 크고 이제 오류가 좀 발생하고 있어서 여전히 추론이 안 되는 상황임. 자, 이번에는 이제 추론이 계속 안 되는 상황이라서 UltraThink라는 이제 thinking 버전, 이제 thinking 모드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UltraThink를 쓰면 최근 업데이트가 되면서 이 부분이 색깔이 좀 바뀌면서 기능이 활성화된다는 내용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이렇게 하면은 문제를 이제 찾아서 해결할 수 있겠죠. 이때 바로 수정하지 마시고 플랜 모드를 이용해서 Ultra Thinking을 하시면 먼저 문제를 찾고 그 다음에 저한테 다시 한번 물어보는 그런 과정을 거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UltraThink를 이용하고 또 플랜 모드를 이용해서 문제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지금 사실 이런 상황이면 코드를 일일이 뒤져가면서 뭐가 안 되지? 라고 이렇게 하나씩 찾아봐야 되는 상황인데 지금 사실 그러기는 쉽지 않잖아요. 너무 코드가 많고 방대하기 때문에 어느 부분이 문제 있는지 알기가 어렵습니다. 이럴 때는 UltraThink를 이용해서 할 거고, 지금은 API 구조가 잘못되어 있고, 그쵸? 예제는 구글 Gen AI를 쓰는데 REST로 호출하기 때문에 방안 1, 그쵸? 방안 1을 이용해서 수정을 하겠습니다. 이제 프롬프트를 소개해드리면 이제 구글 API LLM 연동하는 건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요. 얘가 Gemini API를 LLM으로만 이해를 해서 이미지 생성하는 코드를 잘 못 짜더라고요.
네, 그래서 패키지를 반드시 이걸 쓸 수 있도록 그렇게 명시해주고, 그리고 이 방식, 호출 방식을 content stream 대신에 이제 API 키 호출을 다시 할 수 있도록 특히 이렇게 해주세요. response modalities라고 설정을 잊지 말고 라고 해주면 제대로 이미지 생성이 됩니다. 예, 그리고 이미지를 요구하는 것을 명확히 해주고 결과는 base 64를 받아서 frontend에서 바로 표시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아래에서 키를 가져와서 네, 로그 한번 찍어보고 그 다음에 모델 명시해 놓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response modalities라고 해서 이미지 텍스트 두 개를 줘야 돼요. 그래서 실제로 원본 이미지가 들어가서 이제 이미지가 나온 형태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명시를 해줬습니다. 아마 Gemini 공식 문서 같은 걸 집어넣고 하면 잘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해보니까. 그럼 토큰 낭비가 굉장히 심하죠. 그래서 지금 소개해드린 방법으로 만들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frontend 부분 작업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디자인 좀 수정을 해보겠습니다. 이번 라이브러리를 component가 포함되어 있는 shadcn용 repository를 하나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적용해 달라고 요청을 했고 주소를 이렇게 넣고 이걸 적용하자 이렇게 했더니 지금 web patch를 해서 설치를 해가지고 완전히 교체를 하는 작업 중입니다. 지금 디자인에서 색만 좀 넣고 음영만 넣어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자, 이런 디자인을 어디서 얻냐면 이런 Shadcn 이 공식 사이트에 가면 여기에 이제 resource라고 해서 template이 있습니다. 이쪽에 보면 이런 좀 잘 만들어져 있는 이런 디자인들을 볼 수 있어요. 뭐 대시보드를 만들고 싶으시면 이런 걸 쓰시면 되고 또 넘겨서 보시면 이런 사이트들, 전 이걸 갖다 쓴 거고요. 이런 약간 노션 느낌 나는 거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Next.js 누르면 Next.js 용도 따로 볼 수 있어요. 그리고 Tailwind나 뭐 다른 것들도 지원합니다. 뭐 이어서 찾는 법, 이렇게 찾아요. 이걸로 검색으로 찾고 app.tsx를 누르면 이 부분에 이제 코드를 볼 수가 있죠. 저는 이 stat card 이 부분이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이 부분을 싹 날려 보겠습니다. 이제 직접 수정을 좀 하는 게 좋은데 여기에 이제 닫기를 누르면 딸려 있는 모든 코드를 확인할 수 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오류가 이제 이 부분 닫으니까 오류가 나니까 주석을 처리해 볼게요. 아마도 뭐가 닫히거나 안 닫히거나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이렇게 넣고 이거를 얘한테 복사해서 해서 주고 잠깐 띄우고 이제 이 파일을 드래그해서 넣고 해당 부분 기능 삭제해줘, 이렇게 기능을 삭제해 달라고 요청을 하게 지금 이제 얘가 수정을 할 거예요. 지금 여기 보면은 직접 수정하는 부분이 보이죠.
Yes, 수정이 됐고 보면 네, 통계 카드들이 지워졌다고 하는데 서버가 죽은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실행을 해달라고 해서 다시 실행해줘. 실행을 했고 이 부분을 삭제를 했습니다. 저 이 아랫부분도 이제 삭제를 할 건데 upload your photo 밑에 부분, 위에 부분을 다 날려버릴게요. 또 마찬가지로 이렇게 찾아서 이 부분이거든요. Main content 이 부분을 카드 이 부분이 이제 이렇게 지워지면 또 오류 지워지면 아마 의존성이 있어가지고 왜 오류가 나는지 봐야 될 것 같아요. 이 부분 날려도 될 것 같아요. 지웠죠? 지웠고 또 3초 만에 증명사진 만들어진 태그 이런 거 날려도 뭐 지워졌죠? Just transform it now 이것도 지우는 부분 싹 just도 just에서 뭔가 요것만 지우고 그러면 AI powered 하고 이제 좀 간단해졌죠? 그리고 이 위에 부분, 위에 부분도 좀 이 두 개만 남기고 밑에 이거 지울게요. Ready to go 해서 ready to go 이 부분인데 이제 이거는 다른 component에 있네요. 이 부분을 조금 필요 없는 부분 지울게요. 끄고 이거를 뒤로 p 태그 지우고 또 도 지워. 여기 보면은 기본적으로 HTML 코드는 두 개가 서로 이렇게 맞아야 되거든요. 됐고 5회 무료 부분은 이 부분도 이렇게 지워. 이렇게 하면 좀 디자인이 깔끔해졌습니다. 그 다음에 credit display도 이 부분도 몇 회 남음 이것도 사실 필요 없을 것 같아. 지우고 이렇게 하면은 디자인이 좀 많이 깔끔해졌죠. 그리고 여기에 디자인을 수정할 건데 이걸 하나하나 다 이렇게 손으로 하기 힘드니까 이 credit display 부분을 드래그해서 Claude Code에다가 넣을게요. Claude에다가 실행한 다음에 context를 clear해서 날려버리고 그 다음에 한번 context가 네, 오타가 났는데 이거 자동으로 알아서 잘 수정해주네요. 이 정도 남아있고 넣. 지금 시간 관계상 UI를 뭐 그렇게 개선을 하진 못했는데 이런 방식을 이용하면 이제 개선이 가능하다. 이런 도구들을 사용해서 개선할 수 있다. 이렇게 좀 소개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Claude Code를 이용해서 사진 뭐 만드는 그런 도구를 만들어 봤고, 뭐 시중에 AI Studio나 뭐 그런 바이브코딩 도구를 이용해서 간단하게 만들어 보는 건 있지만 이 상태로 이제 업로드하면 실제 서비스로 쓸 수 있거든요. 예. 실제로 서비스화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좀 소개해드렸습니다. 네, 그래서 실제 바이브코딩 캠프에서는 앱을 만들고 배포하는 과정, 그리고 배포하고 나서 실제로 이제 검색에 걸리게끔 SEO 하는 과정, 이런 것들을 모두 포함해서 전체적인 full stack web app을 만드는 과정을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주일 만에 전체 과정을 경험해 보실 수 있고, 그걸 기반으로 해가지고 아, 내가 원하는 앱을 더 만들어 볼 수 있는 전 과정을 좀 빠르게 파악할 수 있도록 계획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온라인 신청이나 오프라인 신청해 주시고, 오프라인 같은 경우에는 앱이 나올 때까지 4시간에 걸쳐서 멘토를 붙여가지고 작업을 해드립니다. 지금 할인 마감까지 5일밖에 남지 않았으니까 빠르게 좀 소개해드립니다. 네, 지금까지 인공지능 알려주는 선생님 코난쌤이었습니다.